네, 지난해 가계소득 상승률이 역대 최저 수준으로 집계가 됐습니다. 기업소득의 경우에는 사 년 전 수준으로 뒷걸음질 쳤다라고 하는데요. 자세한 소식 취재기자 연결하겠습니다. 오수영 기자.
네, 오수영입니다.
네, 지난해 가계소득 상승률 얼마나 낮았습니까?
네, 가계 처분 가능 소득이 일 점 구 퍼센트 늘어나는 데 그쳐서 지난 천구백칠십오 년 통계 작성을 시작한 이후 가장 낮았습니다. 외환위기와 금융위기 때도 각각 이 점 팔 퍼센트와 삼 점 오 퍼센트 줄었었는데 이보다도 낮은 수준입니다. 오이시디에서 관련 통계가 있는 스물여덟 개 국가 중에서 우리보다 상승률이 낮은 나라는 이탈리아와 일본뿐이었습니다. 급여 등 피용자 보수는 삼 점 오 퍼센트 늘었지만 자영업자 등 가계의 영업이익이 이 점 이 퍼센트 줄었고 이자나 배당소득을 뜻하는 재산소득은 칠 점 이 퍼센트나 감소했기 때문입니다. 특히 가계의 저축에 따른 이자 수입에서 대출로 인한 이자 지출을 뺀 순이자소득이 지난 이천십칠 년에 이 점 칠 퍼센트로 마이너스 전환된 이후 이천십팔 년에는 마이너스 사 점 오 퍼센트, 지난해에는 팔 점 팔 퍼센트 마이너스 되는 등 감소폭이 더 커졌습니다.
네, 뭐 가계가 쓸 돈이 그만큼 없다는 거죠. 기업소득은 어땠습니까?
네, 기업들의 처분 가능 소득은 지난해 백오십팔조 오천억 원으로 지난 이천십오 년 수준으로 돌아갔습니다. 기업의 영업잉여가 이 년 연속 줄어든 데다 그 감소폭도 지난 이천십팔 년 일 점 이 퍼센트에서 지난해는 팔 점 삼 퍼센트로 커졌습니다. 정부의 처분 가능 소득은 지난해 사백사조 육천억 원으로 이천십팔 년보다는 소폭 줄었지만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의 정부 소득은 연평균 오 점 오 퍼센트 늘어서 사 점 이 퍼센트 증가한 가계와 영 점 팔 퍼센트 상승에 그친 기업보다 빨리 늘었습니다. 가계와 기업의 경상세와 사회부담금은 같은 기간인 지난 십 년 동안 연평균 팔 점 일 퍼센트가 올랐는데 그 영향으로 분석됐습니다. 한경연은 기업과 자영업자 등 생산 주체들의 위축은 가계소득의 항목인 보수와 영업잉여 그리고 재산소득 등에 부정적인 영향을 준다면서 가계소득을 늘리려면 사업하기에 좋은 환경을 조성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SBSCNBC 오수영입니다.